정부의 담뱃값 이천 원 인상 방침이 발표가 되면서 담배와 흡연이 서민경제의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아예 끊어버리자 생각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요. 금연에 도움이 될 만한 해외 연구 결과들 모아봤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쉽게 끊고 어떤 사람은 늘 작심삼일일까요? 금연은 단지 의지의 차이일까요? 미국 Pennsylvania 대학 연구진에 따르면 금연에 쉽게 성공하는 사람들은 어떤 일에 대한 보상에 민감한 사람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피실험자들에게 열두 시간 금연 후 상금이 걸린 카드 맞추기 게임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뇌 엠알아이를 찍은 결과 카드 게임 중 머리를 열심히 쓴 사람들은 휴식 시간에도 담배를 피우지 않았던 반면 별 생각 없이 게임을 한 사람들은 휴식 시간이 되자 곧장 담배를 피웠습니다. 게임 중 활성화되었던 뇌 부위는 바로 상금이라는 보상과 관련된 부위였습니다. 즉, 게임에서 이겨 상금을 받겠다는 욕구가 흡연을 잊게 만든 겁니다. 다시 말해 보상에 민감한 이들의 경우 금연에 따른 적절한 보상을 제시하면 금연 성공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담배를 즐겁게 끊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바로 자신에게 맞는 흥미로운 취미 생활을 찾아보는 건데요. 연구진은 흡연자가 취미 생활에 몰두할 때의 뇌와 흡연할 때의 뇌를 스캔한 결과 동일한 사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독서나 퍼즐, 게임 등 흥미로운 취미 활동이 뇌에 주는 자극은 니코틴이 주는 자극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결국 취미 활동이 니코틴의 대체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한편 금연을 미루게 하는 강력한 핑곗거리도 있습니다. 담배를 끊으면 살이 찔 거라는 두려움이죠. 연구에 따르면 금연을 한 사람의 오십삼 퍼센트는 몸무게가 증가했고 일 년 이내에 육 점 삼오 킬로그램이 늘었습니다. 금연으로 인해 몸무게가 느는 이유는 담배를 해독했을 때 썼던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니코틴으로 인해 잃어버렸던 입맛이 되살아나기 때문인데요. 금연으로 인해 체중이 증가하는 건 맞지만 이는 일시적인 체중 증가라고 합니다. 곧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는가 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체중 증가량은 흡연자들보다 오히려 더 적었다고 합니다.
담배를 꼭 끊어야 하는 강력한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른들의 흡연보다 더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청소년들의 흡연입니다. 청소년들을 금연시킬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부모들이 담배를 끊는 것이라고 합니다. 니코틴에 중독된 부모의 아이들은 청소년기 초기에 규칙적으로 담배를 필 가능성이 열 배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부모들이 담배를 핀 기간이 일 년 늘어날 때마다 자녀들이 중증 흡연을 할 가능성이 그만큼 높아진다고 하는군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연을 도와줄 수 있는 섬뜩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백 년 전의 담배와 지금의 담배는 전혀 다른 물질이라고 말합니다. 백 년 전의 담배와 공통적인 것은 주 원료인 담뱃잎뿐. 과거와는 달리 니코틴의 중독성을 높이기 위한 목적으로 담뱃잎의 건조 과정뿐만 아니라 제조 과정에서 수많은 화학물질들을 첨가한 것이 지금의 담배라는 겁니다. 금연을 시도하는 흡연자들이 가장 바라는 건 어쩌면 스트레스 없는 하루일 겁니다. 결국 금연은 개인의 의지나 선택 그 이상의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